안녕하세요, 프롱트입니다. 어, 간만에 또 영상을 찍게 됐네요. 바쁘다는 핑계로 어, 못 찍고 있는데 제가 앞으로 좀 더 부지런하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디자인 패턴을 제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여러분들이 개발할 때 도움이 되면 좋겠다는 내용들이 생각이 나서 어, 몇 가지 아이디어를 가지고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는 데코레이터 패턴이라는 걸 뭔지 한번 간단하게 알아볼 거예요. 가급적 실용적인 예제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어, 여기에 보이는 건물은 스타크래프트라는 아주 고전 게임에 나오는 건물인데 이름도 어려워요. Science Facility. 어렵죠. 저도 사실 잘 발음을 못했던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요렇게 add-on을 할 수가 있는 건물들이 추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건물 하나 가지고도 무슨 유닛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add-on을 하면 또 다른 유닛을 또 추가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add-on을 이거 말고 다른 것도 할 수 있어요. 아래 보이는 걸 add-on을 하면은 또 다른 유닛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요게 바로 순수한 확장이에요. 왜 그러냐? 왼쪽에 있는 건물은 수정하지 않은 채 add-on만 해서 새로운 거를 추가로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요게 바로 데코레이터 패턴의 어떠한 모습이라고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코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코드 보면 Science Facility라는 클래스 보이죠? 네, 여기서 이제 유닛을 정의했어요. 요 유닛이 바로 요 건물에서 기본으로 생산할 수 있는 유닛이거든요. 유닛을 반환을 했는데 이제 문제는 저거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저거의 실행은 뭐 예를 들어서 요렇게 하겠으나 요렇게 하겠으나 요렇게 하면 이제 Science Vessel이 나오겠죠. 그런데 Physics Lab이라는 걸 add-on 이름 중에 하나예요. 아까 add-on 두 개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Physics Lab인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거의 반환 값이 다, 다시 Science Facility에 할당을 해요. 그 뭐냐? 얘는 이미 Physics Lab을 만들지만 Science Facility를 파라미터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즉 원래 몸체를 받아서 거기에 추가로 자기의 유닛을 합쳐서 반환된 객체를 반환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데코레이터 패턴이 어떤 객체가 있으면 여기다가 새로운 거를 얘의 어떠한 수정 없이 새로운 걸 추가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추가할 때마다 이게 수정되면은 힘들 좋지 않은 방법이죠. 그래서 새로운 걸 추가하면 또 새로운 거를 그냥 연결만 해주면 된다는 것이죠. 얘는 어떠한 수정도 없이. 이게 이제 데코레이터 패턴인데 그래서 Physics Lab이라는 add-on을 추가했을 때는 원래 몸체를 받아야 돼요. 그러면은 Physics Lab의 모습은 어떨까요? 생성자를 만들어서 Science Facility를 파라미터로 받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getUnit이라는 method를 만들어야 되는데 getUnit에서 두 가지를 출력해야 되는 거니까 자기 원래 Science Vessel과 추가적인 add-on에서 만들 수 있는 유닛 battle cruiser 추가하는 것이니까 그걸 합쳐주는 역할을 이제 코드에서 짜야 되겠죠. 그래서 어, Physics Lab을 이제 구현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타가 있었구나. 이렇게 해서 할 수가 있는데, 이건 이제 그 Science Vessel 원래의 base building을 받아가지고 객체로 기억을 하고 있다가 여기에 getUnit이란 무엇을 하냐? 원래의 건물의 getUnit을 부르고요. Base building의 getUnit을 부르고 자기를 불러서 합치는 거예요. 이 문법은 오- spread operator라는 방법을 쓰는 것이고요. 그 문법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고, 어쨌든 그래서 두 개를 합치는 방법으로 요거를 출력을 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제가 이제 console log로 출력을 안 했네요. 그러고 보니까 네, 결과를 여기서 console 점 로그로 그냥 예, 변수 값을 받으면 좋겠지만 시간 관계상 이렇게 <laughs> 그냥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나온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이제 Physics Lab을 만들었는데 사실 그거뿐만 아니겠죠. 이제 <clears throat> 또 다른 add-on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또 다른 add-on도 비슷한 모습일 거예요. 코드상으로 보면은 이렇게 Covert Ops라는 add-on 이름인데 이름도 어렵죠. 예, Ghost라는 유닛을 만들 수가 있어요. 얘도 예, Ghost한 유닛을 만들어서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밤늦게 찍으니까 목이 잠기네. Covert Ops라는 거에서 Ghost를 출력을 하는데 얘도 똑같아요. 아까랑 코드가 비슷하죠? 예, 사실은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요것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중복이니까 요 covert 이렇게 add-on 되는 것들 안에 중복 요소들이 있으니까 요거를 조금 제가 축소하겠습니다. 중복을 싹 제거해서 이제 새로운 decorator, 이제 클래스의 중복은 어떻게 없애요, 여러분들? 어떻게 없애겠냐? 상속을 써야죠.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add-on decorator, 복잡한 분들은 영상을 멈춰놓고 보시면 되겠네요. Add-on decorator를 정의해서 extend로 이렇게 상속을 받는 거예요. 예, 받아서 Physics Lab Covert Ops가 요거를 이제 각각의 이제 요거 생성자만 바뀌는 거겠죠. 그 다음에 부모를 부르고 부모의 getUnit이 아까 똑같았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를 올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똑같이 동작을 시킬 수가 있는 것이죠. 이거를 실행을 해보면, 다시 한번 제가 해볼게요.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지금은 Battle Cruiser, Science Vessel과 Battle Cruiser. 왜냐면은 제가 Physics Lab을 했으니까. 그럼 Covert Ops를 이걸 딱 바꿔주면은, 바꾸고 실행을 딱 해보면 이번에는 Science Vessel과 Ghost 이렇게 바뀌는 것이죠. 만들 수 있는 유닛이 바뀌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확장 개념으로 만들 수 있는데, 자, decorator 패턴의 장점은 무엇이냐? 바로 원래의 객체의 변화를 주지 않고 객체를 그대로 유지한 채 확장을 하는 방법을 제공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그게 끝이 아니고 클래스에서는 그렇게 짰는데 과연 함수형에서는 안 짜지나? 함수형은 어떻게 짤까? 자, 이렇게 해서 함수형 코드를 넣었는데 science facility라는 함수가 있고요. Physics Lab이 있어요. 이 함수는 아까 getUnit은 없앴고요. 얘는 객체로 동작하는 게 아니라서 없앴고 그냥 뭐 별 기능은 복잡하지 않죠. 그냥 그냥 이걸 반환하는 거예요. 그냥 반환하는데 얘는 어떤 걸 반환하냐면 이걸 base unit을 받아서 추가해 주는 거예요. 역할이 비슷하죠, 아까랑. 그쵸? 예, 비슷해요. 근데 요거를 이제 동작시키려면 예를 들어서 뭐 더 간단하게도 할 수 있겠지만 그냥 파이프라는 걸 제가 예제로 한번 들어봤어요. 이게 바로 함수를 합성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science facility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Physics Lab을 넣으면 여기에 결과 값이 바로, 아이고, 여기에 출력이 여기에 입력으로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누적된 결과를 계속 이어서 만들 수가 있죠. 이것도 그럼 뭐예요? 이것도 원래 science facility가 있었는데 그 다음에 Physics Lab을 연결을 하니까 이렇게 연결을 해서 파이프로 연결을 하다 보니까 새로운 science facility가 나왔죠. 그래서 이거의 결과는 뭐 어떻게 돼요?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이제 오류인가? 이렇게 출력을 해보면 아, science faci 결과값이 science facility 요거죠. 죄송합니다. 네, 요건데 다시 해보면은 예, 이렇게 science facility가 battle cruiser라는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함수형에서도 사실은 뭐 예제가 아까 클래스랑 완전 똑같지는 않지만 거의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는데 그 방법이 바로 이렇게 파이프라는 걸 연결한 방법. 함수 합성. 함수 합성, 함수 composition이라고 해요. Composition. 합성 방법을 이용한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객체지향과 functional 프로그래밍 모두 다른 양상이지만 문제점은 있어요. 어떤 패턴에도. 그래서 이를 해결하는 해결책들도 사실 각각 존재합니다. 아, 오늘 예제만 봐서는 객체지향에서의 decorator 패턴과 함수형 프로그래밍의 함수 합성은요, 어떠한 비슷한 문제를 해결하는 각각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이게 오늘의 이제 결론이고요. 디자인 패턴을 하면서 항상 우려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디자인 패턴을 위한 구현을 하지 마시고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패턴 도입을 검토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디자인 패턴 예제를 가지고 들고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